안녕하세요. 오늘은 카카오 프렌즈샵과 라이언 굿즈 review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홍대 카카오 프렌즈 스토어예요. 한껏 여름 분위기로 꾸며져 있어서 볼맛이 납니다. 거대 후드 라이언 옆자리가 포토존이에요. 어피치 굿즈들이 너무 귀여웠어요. 여름 끝물에 올리는 여름 컨셉의 영상이네요. 저는 요런 대가리 인형들이 제일 좋더라고요. 몰랑몰랑 안김성 최고인 인형들입니다. 아가 버전이라 더 귀여워요. 새로 나온 파인애플 라이언 인형입니다. 아이스 텀블러 어피치 그림 완전 제 취향이었어요. 너무 탐났던 라이언 버킷입니다. 넘나 강추하는 카카오 굿즈 바디필로우예요. 책상 위에 두면 딱 좋을 것 같은 제품들입니다. 인기 상품 코너인데요. 역시 모두 제 취향과 동일하시네요. 자고로 카카오 굿즈는 캐릭터별로 정리하는 게 제맛입니다. 당근에 눌린 볼 디테일 보이세요? 올라가는 길마저 대박적입니다. 뒤에서 보여드릴 굿즈인데요. 개인적으로 아주 추천하는 아이템들이에요. 종류별로 다 모으고픈 인형들이네요. 먼저 온라인샵으로 주문한 튜브 인형부터 꺼내봅니다. 가족 구성원의 요청으로 주문한 꿀잠 베이비 필로우 튜브예요. 가격은 12,000원이고요. 오프라인 매장은 재고가 없었고 온라인에서도 재고가 떨어져서 뒤늦게 받았어요. 아주 몰캉몰캉해서 만지는 맛이 있습니다. 튀어나온 주댕이도 귀엽고 머리카락까지 잘 표현이 되어 있어요. 하얀 인형 잘 안 사지만 얘는 사야 되잖아요. 인정하시죠? 집에 있던 리틀 바디필로우 어피치와 크기를 비교해보면 이렇습니다. 튜브는 안고 자기엔 작아서 침실에 잘 전시해 두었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제품은 친구들이 선물로 준 라이언 아이템들이에요. 과연 이 사탕 모양은 무엇일까요?
친구가 직접 한 땀 한 땀 포장했답니다. 한 땀 한 땀 포장을 뜯었어요. 바로 테팔 카카오프렌즈 에디션 프라이팬이었습니다. 사이즈는 24cm, 28cm예요. 가격은 각각 19,900원, 24,900원이었습니다. 원산지는 프랑스예요. 안 쓸 때는 보통 엎어놓는데 딱 요렇게 얼굴을 넣어두었네요. 종이를 벗겨내면 더 귀엽습니다. 다음에 보여드릴 이 아이는 실리콘 냄비 받침 라이언이에요. 일단 얼굴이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실리콘 재질이라 뜨거운 냄비나 물에도 괜찮아요. 촉감도 보들보들해서 자꾸 만지게 됩니다. 마지막 제품은 실리콘 냄비 집게예요. 얼굴이 아주 귀엽게 잘 나왔습니다. 딱딱딱딱 중독되는 손맛이 있어요. 안쪽에는 센스있게 non-slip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카카오 프렌즈샵과 새로 들인 카카오 굿즈들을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제품들은 모두 너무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어요. 취향저격 귀여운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